음! 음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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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와! 우와! 우와! 대박! 맛이 진짜 엄청납니다. 이게 두껍기 때문에 씹었을 때 그 퍼져나오는 육즙이 장난이 아니고요. 뒷다리살로 만들어서 그런지 등심보다는 더 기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 기름기도 이게 충분히 배어나오면서 맛있고, 사실은 이게 가장 걱정했던 게 이제 뻑뻑할까, 뻑뻑할까 그게 제일 걱정했었는데, 아까 키위로 그렇게 연육작용을 해서 그런지 고기가 딱 씹었을 때 그냥 씹혀요. 그냥 쭉 씹히고, 뭐 이게 질기다 아니면은 뭐 거칠다 뭐 이런 생각, 두껍다 이런 생각 전혀 안 들고요. 정말 그냥 부드러운 그 니혼제 돈가스의 느낌이 딱 나고요. 그 뭐 이렇게 미소야 이런 데서 가서 먹었을 때 하는 그런 건데, 그보다 더 부드러워요. 더 부드럽고 뭐 왜 그냥 막 저절로 막 씹히고 막 이래가지고 막 녹아내리는 느낌이고요. 정말 뭐 부드럽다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고요. 뭐 튀김옷 같은 것도 굉장히 그냥 적절하고, 단지 좀 아쉬운 거는 이게 제가 이거 꽉꽉 눌렀어야 되는데 꽉꽉 누르지 않아가지고 이제 튀김옷이 쉽게 쉽게 지금 벗겨지고 있는데요. 아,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. 그 유일하게 그 부분이 아쉽고, 뭐 다른 부분은 뭐 나무랄 데 없고, 미소에 고기 밑간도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어, 뭐 먹었을 때 뭐 간도 적절하고 짜지 않고요. 아, 아주 안 짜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딱 좋아요. 아주 딱 좋고, 뭐 약간 뭐 후추의 맛도 아주 좋고요. 뭐 이게 지금 튀긴 것도 뭐 잘 튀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굉장히 지금 적절하고, 딱 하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튀김옷이 너무 쉽게 벗겨진다는 거. 아까 빵을 만들 때 이렇게 꾹꾹 눌렀어야 되는데 아까 그거 안 한 게 너무 아쉽네요. 근데 그거는 남은 건 아마 내일 뭐 다시 먹거나 할 때 그거 빡빡 빡빡 눌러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. 그 수저로 누르면 안 됐던 것 같아요. 손으로 그냥 팍팍팍팍 눌렀어야지 이게 딱딱 달라붙는데, 아, 그 부분이 아쉽고요. 굉장히 고기가 우선 부드럽고 맛있네요. 아까, 아까 고기 그거 제가 살 때 그 가격표 안 보여드렸냐? 그 가격표가 보시면 고기 아까 그거 사용한 게 그게 얼마짜리냐? 천백 원짜리입니다. 천백 원짜리. 물론 이벤트 해가지고 얻은 거긴 한데 천백 원짜리 고기를 가지고 이 돈가스를 지금 여섯 덩이를 만들었는데요. 굉장히 맛있고요. 이거는 어, 아까 제가 장에서 시장 섰을 때 아까 전문가의 돈가스 얘기했는데요. 그거보다 맛있습니다. 이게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진짜 해 먹어볼 만합니다. 이거는 제가 진짜 내가 다시는 돈가스 집에서 돈가스 하면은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어, 니 혼자다 뭐 이러려고 그랬는데, 오, 이건 진짜 맛있고요. 아, 그냥 대박입니다. 아, 박수, 박수 한번. 아, 아, 수고했다, 키망. 아, 진짜 맛있고요. 지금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아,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너무, <laughs> 어, 너무 맛있어서 흥분했네요. 아, 흥분해서 죄송하고요. 아, 근데 정말 맛있어요. 예. 여기까지 키망이었고요. 키망 니혼제 돈가스 만들기 대성공!